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분의 인격의 정확한 형상이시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며 친히 우리의 죄들을 정결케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 있는 분의 오른편에 앉으셨으니 히브리서 1장 3절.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는 이신론자들이 주장하는 거대한 기계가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을 붙드시는 성자이십니다. 그는 만물 이전에 계시고 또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존속하느니라. 골로새서 1장 17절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창조 세계를 통해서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닌 그분의 창조 섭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